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안녕하세요. 미싱하는 직장인입니다. 오늘은 인생네컷 앨범 커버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 앨범은 다이소에서 구매했답니다. 사이즈 참고해주세요. 먼저 심지를 붙여줄게요. 심지는 재단한 원단의 가로 세로 사이즈보다 2cm씩 작게 재단해주면 됩니다. 요 작은 원단의 심지는 오른쪽 위아래 부분만 살짝 둥글게 잘라서 붙여주었어요. 이제 제일 작은 원단의 안감의 겉과 겉감의 겉을 맞대어 심지에서 1, 2mm 정도 떨어뜨려 재봉을 해줍니다. 윗부분만 제외하고 모두 재봉해줄게요. 재봉이 완료된 뒤 시접 부분을 정리해줍니다. 그리고 윗부분으로 원단을 뒤집어 줄게요. 원단을 다 뒤집어 주었다면 윗부분을 제외하고 상침해줍니다. 이제 겉감에 귀여운 곰돌이 라벨을 달아줄게요. 중간 사이즈의 안감 원단 2장씩 겉과 겉을 맞대어 긴 부분 한쪽 면만 재봉해줄게요. 심지에서 1, 2mm 떨어뜨려 재봉해줍니다. 재봉이 다 된 뒤 원단을 뒤집어 다림질하거나 시접 롤러로 꾹꾹 눌러줍니다. 이제 겉감에 여닫는 손잡이 부분을 달아줄게요. 원단의 가운데에 맞춰 겉과 겉면을 맞대어 재봉합니다. 0.5cm 간격으로 재봉해주세요.
이제 겉감과 안감을 합봉해 줄게요. 가장 큰 안감 원단 위에 중간 사이즈의 안감 원단 2장을 재봉이 된 쪽이 안쪽으로 향하게 한 뒤 잘 포개어 줍니다. 그 위에 겉감 원단을 올려줄게요. 시침핀이나 시침 집게로 잘 고정한 뒤 창구멍을 남기고 합봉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심지 부분에서 1, 2mm 떨어뜨려 재봉해줄게요. 모서리 부분의 시접들을 정리해준 뒤 창구멍으로 원단을 뒤집어줍니다. 다림질 해줄게요. 창구멍 부분의 시접 부분을 잘 정리해준 뒤 다림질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위, 아래 옆면 모두 상침해줄게요. 티단추만 달아주면 완성! 짜잔! 귀여운 곰돌이 인생네컷 앨범 커버 완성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